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게 사기 2 3입니다 오늘은 기아 뉴 소렌토와 2륜의 2.0 트렌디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나 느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기아 뉴 소렌토와 2륜의 2.0 트렌디 2014년식 2013년 12월 경유 오토 은색의 10만 천 841km입니다. 자 보험 이력 한 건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 영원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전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자 엔진룸. 자 운전석 좌석 깨끗합니다. 네비 스타트 버튼 루미러 하이패스 나와 있고요. 키로수는 10만 1,000km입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스마트키 두개다 들어가 있고요. 좌석 방향. 자 운전석 방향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캔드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차체 자세 제어 장치 핸들 열선 블랙박스 채널루미러 하이패스 이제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뉴 소렌토와 이륜의 2.0 트렌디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안전 부사고이면서 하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자 수입차 싸기사기 이사는100% 신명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 공개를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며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 w w 수입차싸 a 사 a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 이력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하이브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365의 연주무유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 0 8 5도이2오토5 2 5 2 5 0호 수입차 5기5 2 5 2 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화재 보험이고요. 키로수 10만 1,841km입니다. 자, 단순교환 없고요. 사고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뉴 소렌토와 이론의2.0트렌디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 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해주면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뉴소렌 토알 8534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가입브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매트 프리미엄급 콜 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급콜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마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일룰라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뉴소렌토와 이륜의 2.0 트렌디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